선왕님 선왕구의 매시여 전생이생 모든 업생 풀지 못하고 한이 되어 살아가는 영가님네 가기는 각성 영신님 오늘 선왕구를 풀어가시. 가세 가세 선왕님 전 선왕풀이를 풀어가지. 남산은 봉이요 주산은 당산이라 갑산은 지자로다 안가는 강이요 이산은 도읍이요 전가는 착하시고 하늘님이 생기시고 지복이 착하시니 땅이 생기시고 인우술상하니 사람이 생기셔서 그때 그 시절에 동방문이 열리시고 그때 그 시절에 서방문이 열리시고 그때 그 시절에 남방문이 열리시고 그때 그 시절에 북방문이 열리시고 그때 그 시절은 우구지석 천왕문이 열리시고 함경도라 백두산은 두만강이 둘러있고 평안도라 묘향산은 대동강이 둘러있고 황하도라 구월산은 임진강이 둘러있고 강원도라 금강산은 해금강이 둘러있고 경기도라 삼각산은 황강이 둘러있고 충청도라 계룡산은 금강이 둘러있고 경상도라 태백산은 낙동강이 둘러있고 전라도라 지리산은 용림수가 둘러있고 제주도 한라산은 사면이 바다로다 둘러있어 있네. 그 몸은 맥이 맥이 선왕님네 봉봉이 선왕님네 앞도당산 선왕님네 뒷도당산의 선왕님네 골골이 선왕님네 차지 잡던 선왕님네.
터를 잡던 선왕님 내야 호동낭구 상상봉에 봉황이 높이 떠서 천년지두 만년강우 주춧돌에 땀이 나고 발목 기둥에 종이 나오고 아버지는 투구를 쓰고 어머니는 사모를 쓰고 아들에겐 깍지 띠고 딸에게는 쪽돌이 띄우고 봉봉이도 자중을 하고 골골이도 자중을 하소. 만인간이 금일 선왕풀이 송경 법사 법문을 들으시고 소원성취를 마련을 하고 부귀영화를 마련을 하면 오는 길에 복을 주고 가는 길에 명을 주소서. 대산소산 선왕대신 대동도동 선왕대신 대촌 소촌 선왕대신 미산제책 선왕대신 명단 토산의 선왕대신 금기대덕의 선왕대신 청룡백고 선왕대신 현무주작의 선왕대신 동서남북 선왕대신 원동 군동 선왕대신 상방하방의 선왕대신 후토지신의 선왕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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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만고 엄마는 금일은 각성 시영불인인네 선왕국의 메인 조상님네 선왕국을 부르시여 왕생극락 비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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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세. 옹극그여 훌륭해 사바하 옹극그여 훌륭해 사바하 옹극그여 훌륭해 사바하 부디 선왕고를 풀어 잘 가시기.